금휘궁 오늘의운세 칠월 이십삼일 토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재물운, 부동산운, 매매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사업, 투자, 매매, 궁합, 결혼, 재회 오늘의운세. 쥐띠운세. 애정운은 교제해오던 상대와 원만하게 진행되어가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다. 남을 무시하고 독선적으로 행동한다면 후회를 남기게 될 수 있으므로 진실되게 행동하라. 생각보다 결과가 늦어진다면 여러 사람의 의견을 참고로 하여 올바르게 추진하라. 사업운은 큰 문제점은 없으며 열심히 노력하면 땀의 대가를 받을 수 있다. 소띠운세. 성공운은 열심히 돌을 쌓아 마침내 공든 탑을 이룬다 하는 의미 있는 일진이다. 결과를 얻고 인정을 받을 수 있으며 운이 성취되는 좋은 기회가 되는 날이다. 물건에 대한 욕심이 발동하여 낭비가 심하여 곤란을 겪고 체면을 상할 수도 있겠다. 지나치게 망설이며 재기만 하다가는 다른 사람에게 선수를 빼앗겨 일을 그르치게 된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항상 정직하고 겸손하게 생활하라. 덕으로서 사람을 대하라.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일 수 있는 포용력을 갖춰나가야 한다. 모든 점에 신경을 쓰면서 안정을 취해 나간다면 점차 순조롭게 풀려나갈 운세이다. 소망하는 일은 현명하게 지혜를 얻으니 시련을 넘어 무사히 소원하는 바를 이룰 것이다. 토끼띠운세. 이런 날은 만남을 미루고 근신하는 자세로 하루를 보내시는 것이 바람직하겠다. 오늘의 만남을 며칠 뒤로 연기하는 것이 좋겠고 교제하는 연인 사이라도 만남을 미루어라. 불가피하게 움직여야 한다면 소음이 심하거나 교통이 복잡한 곳은 피하라. 여행운은 여행은 이성과 동행이면 구설이 따르겠으며 명예 손상도 염려된다. 용띠운세. 애정은 깊으나 부모님의 반대 등으로 상황이 좋지 못해 관계가 지속되기 어려운 형상이다. 관운이 형통할 상이니 강한 인내력과 의지력을 모두 발휘하여 소망사를 이루어라.
웃음을 과장하고 다가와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라. 두 사람이 마음을 모아 위서른이나 선배를 찾아가 의논하면 좋은 방도를 찾을 수 있다. 뱀띠운세. 감정에 빠져 행동하다가는 평생 후회할 일을 저지르기 쉽다. 절제하고 가정으로 돌아가라. 소원하는 일은 장애에 부딪히게 되겠다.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면 되던 일도 무너지는 법이다. 사람은 혼자서 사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넘치는 능력만을 생각하고 앞서서 행동하지 말라. 이사운은 불리하니 강행하면 건강에 화를 불러오겠으니 당분간 계획을 연기하라. 말띠운세. 허영심에 들떠 있거나 이성 관계에 깊이 빠져 있을 수 있다. 기쁨을 너무 오래 누리지 말라. 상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개띠 귀인의 도움을 받으면 성업할 수 있으니 참고하라. 다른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받고 있다. 협력자를 구하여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시기이다. 지나치게 되면 슬픔이 닥치게 되는 법이다. 한 곳에 깊이 빠져 다른 일을 등한시하지 말라. 양띠운세. 일의 성사 여부는 마음가짐에 달려있다. 어렵다고 미리 단념하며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말라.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여 성적이 곧 향상될 것이니 낙심하지 말아야 하겠다. 도와주려는 사람은 있으나 인정을 베풀지 않고 받으려고만 한다면 따돌림을 당한다. 성급하게 일을 추진하기보다는 앞뒤를 잘 살피고 여러 사람과 의견을 교환해보라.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선배의 도움을 받아 뜻밖의 성공을 거두게 될 좋은 운이다. 물고기와 용이 바다로 모이는 운이다. 욕심은 곧 화를 부른다는 것을 명심하라. 재난을 만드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하라. 사방으로 흐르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게 되는 운이다. 뜻을 이루게 될 것이다. 두 사람의 애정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시련을 이기려는 자세가 갖추어져 있어야 한다. 닭띠운세. 욕심이 지나치면 운이 쇠락하여 격렬한 일진이 된다. 매사의 정도를 지켜나가라. 속박을 싫어하고 각자 뜻을 고집하고 있으니 교제의 어려움을 겪을 운세이다.
일을 착수하기 전에 혹 부족한 면은 없는지 재검토를 해보고 신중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다. 변화를 취하지 말고 내부의 갈등을 해소하면서 기초를 튼튼히 다져나가야 하겠다. 개띠운세. 주위의 여건이 매우 유리하게 조성이 되어가니 마음을 바로하고 매사 성심을 기울여라. 바른 마음을 가지고 흉어물 없이 지내며 남을 위해 헌신할 수 있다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가족이 다시 모여 앉아 담소하는 모습이 예상되니 화목한 가정으로 기쁜 하루가 될 것이다. 돈으로 인하여 형제나 동기 간의 불화와 반목이 생기는 골치 아픈 일이 있을 것이다. 돼지띠운세. 항상 준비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며 겸손하고 온유하게 생활하여 적을 만들지 않도록 하라. 오늘은 마음이 들떠서 함부로 나아가려 하는 성급함이 생기기 쉬운 날이 되겠다. 아쉽지만 희망하는 일이 금방 이루어지지는 않겠다. 상처뿐인 영광이 될 수도 있겠다. 얼마만큼 인내하느냐에 따라 성공과 실패가 좌우되겠으니 느긋하게 기다리는 여유가 필요하겠다. 이상 용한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점집 금휘궁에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운세를 전화, 방문 운세 상담을 합니다. 신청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